자, 오늘은 디스플레이 관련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사실 제가 디스플레이 얘기한 지는 한참 됐어요. 자, 필옵틱스 630억 규모의 디스플레이 제조장비 공급 계약, 이 얘기로다가 어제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제 영상을 오랫동안 잘 지켜보신 분들은 알지만 제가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을 얘기한 지가 벌써 한두 달 전이에요. 계속 디스플레이 관련주를 보시라고 그랬죠. 당연히 우리 멤버님들한테는 오래전부터 디스플레이 관련주를 얘기를 해드렸고, OLED에 관련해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리면, 사실은 LCD 계열의 일반 디스플레이는 우리나라가 중국한테 밀렸어요. 원래 예전에 LG 디스플레이를 비롯해서 웬만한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은 디스플레이 이쪽은 우리나라가 1위였었어요. 우리나라가 1위였는데 이 부분을 중국한테 추월을 당해버렸어요. 뺏겼다는 얘기인 거죠. 2등, 2, 3등으로 밀려났는데, 근데 여기서 좀 독보적인 게 있어요. 바로 OLED입니다. 이러한 OLED 분야는 우리나라가 지금도 1등이에요. 1등. 그런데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얼마 전에 4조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이 디스플레이 사업을 키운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는 디스플레이 관련주를 무조건 잘 보셔야 되는데, 이 섹터의 순환매를 잘 이해하시라고 그랬죠. 섹터는 뺑글뺑글 돌아다녀요. 2차전지가 이게 좋긴 하지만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면 이 자리를 전기차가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전기차가 4월달에 짱 올라갔다가 지금 한 달 쉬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다음 달부터 전기차는 더 좋아질 수 있겠죠. 자, 또 하나가 요 부분에 있어서 반도체인데, 반도체도 그동안 굉장히 못난이 섹터였었어요. 그죠? 잘 못 올라오고 그러다가 근간에 반도체 섹터가 부각을 내고 있습니다. 요 중에 하나가 OLED예요. 그래서 제가 멤버들한테도 항상 그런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분산 투자를 할 때 우리는 몇 가지 좋은 섹터를 알고 있어요. 내가 어떤 만약에 나의 포트야, 포트. 내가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할 거야 그랬을 때 첫 번째 2차전지 관련주는 무조건 내 포트에 있어야 돼요. 이게 양극재 관련주든 음극재 관련주든 뭐 2차전지 장비주든 간에 하나 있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가 반도체. 얘도 무조건 있어야 돼요. 내 계좌가 수익이 나려면. 그리고 세 번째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 바로 전기차죠. 다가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 전기차 관련주가 있어야 되고, 네 번째로 알려드렸던 게 OLED예요. 그래서 OLED 관련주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또 하나가 제약주입니다. 요렇게 다섯 개는 내 포트, 그러니까 멤버님들이나 시청자분들이 가진 포트 있죠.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OLED가 어제 다 시간에 붕붕 날라갔습니다. 자, 필옵틱스는 2차전지 장비 쪽이기도 하고 디스플레이예요. 그러니까 주식들이 이런 게 있어요. 반도체이면서 2차전지, 반도체이면서 뭐 AI, 반도체이면서 디스플레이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을 잘 보셔야 돼요. 재무만 튼튼하면 되겠죠. 필옵틱스 상한가를 갔는데, 필옵틱스뿐만이 아니라 인베니아도 어제 2% 또 올랐고, 특히 이제 이쪽에서 제일 빨리, 제일 빠른 반응을 해주는 게 HB솔루션하고 HB테크놀로지인데, HB테크놀로지 거의 상한가 갔다 왔어요. 거의 9%대가 뛰었고, HB솔루션도 4.73%가 뛰었습니다. 자, 그러면 힘스는 당연히 어제 그 상한가를 가버렸고, 상한가를 갔어요. 힘스가 그 디스플레이 관련주죠. 그럼 힘스는 왜 뛰었을까요? 이거죠. 삼성 디스플레이와 218억 규모 공급 계약을 했습니다. 엄연히 디스플레이 관련주죠. 그런데 힘스를 저런 뉴스가 뜨기 전에 왜 미리 들어가 숨어 사야 되냐면, 아까 전영상에 알려드렸듯이 앞전에 대량 거래가 잘 들어와 있고 매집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냥 매수해요. 가만히 냅두면, 제가 이때도 뭐라고 해요? 이 친구 여기서 사놓으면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갈 겁니다라고 해드렸거든요. 진짜 갔어요. 그죠? 진짜 가요. 자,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아직도 안 간 디스플레이 바닥주들이 있다면 그런 친구들은 우리가 무조건 관심 있게 봐야 되겠죠. FNS테크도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계약을 했어요. 360억 규모의 제조장치 공급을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뭔 얘기일까요? 자, 그러면서 이 친구가 어제 뛰었다 왔죠. 물론 이 친구는 시간에 크게 뛰진 않고 1.16%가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 이런 현상들이 왜 일어나냐면 많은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앞으로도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단 이런 게 있어요. 어제 시간에 상한가를 갔거나 어제 급등한 종목을 다음날 아침에 쫓아가 사지는 마요. 물론 시간에 상한가 간 종목이 다음날 막 10% 출발했다 상한가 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건 단기 단타 잘 하시는 분들이 해당이 되시는데, 시간에 뛴 종목을 다음날 쫓아가 사게 되면 그 자리가 최고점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자, LG 디스플레이를 보면 자, 알려드렸죠. 이런 공간들이 바로 월봉에서 장기적인 추세를 턴해놨기 때문에 좋다고 그랬죠. 이때도 올라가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5개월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 특히 오늘이 월 말이기 때문에 더더욱 5개월 선 이탈하면 안 돼요. 선익은 대장이긴 한데 원체 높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월봉에서 높은 종목을 사진 않거든요. 시간에 좀 올라가긴 하는데 굳이 하시려면 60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깨자마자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야스 같은 애들도 이제 굉장히 좋은데, 사실은 야스는 여기서 이게 힘스처럼 야스를 제가 여기서 얘기해 드린 거예요. 힘스가 여기서 얘기했는데 상한가를 가고 또 뛰겠죠. 마찬가지로 야스도 제가 다 여기서 얘기했던 거예요. 전부 다 멤버방에서 얘기했다는 거죠. 그죠? 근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60개선 돌파 여부를 앞두고 있습니다. 항상 그 중요한 거는 절대 20개선을 이탈하지 않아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죠. 인베니아는 월봉의 저점에 있는데 자리가 아직은 높진 않아서 앞으로도 이제 시간이 뛰었기 때문에 올라갈지 떨지 말고 쫓아가지 말고 그냥 240원 깨지 않은 매수.
동아엘텍, 예선테크도 마찬가지인 거고, 대신 예선테크는 월봉의 외바닥이죠. 외바닥은 조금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저점 깨면, 그러니까 660, 860원 깨면 정확히 손절하셔야 되는 거고, 대신에 깨지만 않으면 오늘이라도 순간 빵 때릴 수 있죠. 옆으로 가고 있으니까 주식은 이렇게 우상향 이렇게 쭉 뻗다가 대량 거래 터지고 쭉 뻗다가 쫙 날아가죠. 그러면 옆으로 갔다가 또 올라가요. 이 옆으로 가는 종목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지 않으니까 예선테크가 아마 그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크고, 이제 HB솔루션이나 HB테크놀로지는 원칙이 시간에 많이 떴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시초가가 굉장히 셀 거예요. 자, 이날을 기준으로 보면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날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게 4월 5일이거든요. 이 친구가 4월 4일도 시간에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시간에 올라갔으니까 다음날 쫓아가서 사지 마세요 그랬거든요. 근데 다음날 시가 출발 가격이 15%야. 그래놓고 하루 종일 떨어져. 다음날 시초가 사신 분들은 마이너스가 15%인 거예요 벌써. 그래놓고 계속 떨어져가지고 여기 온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시초가에 쫓아가 사지 마요. 만약에 안 샀는데 상한가를 갔어. 그럼 어쩔 수 없죠. 어떻게. 그죠? 이런 걸 탐욕이라고 하죠. 뇌동매매가 되는 거에 사지 말고 다시 이런 데가 왔을 때 보는 게 맞습니다. 대신에 아직도 안 올라갔거나 신도기연도 많이 올라갔어요. 어제 한 6% 떴는데 신도기연도 제가 계속 알려드린 자리가 여기죠. 사시려면 여기 사시라고. 아니면 20원 근처에 산다든가 뛰었죠. 그럼 오늘 하루 종일 또 이렇게 이날도 이 친구가 시간이 떴던 뛴 친구거든요. 이렇게 됐죠. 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시간에 뛴 종목을 다음날 쫓아가서 사지는 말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고, 대신에 아직도 안 뛴 애들이 있어요. 아직도 OLED 관련해서 너무 크게 올라가지 않았거나 밑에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반드시 오늘쯤 아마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좀 뛸 확률이 굉장히 크고, 멤버님들은 제가 따로 알려드렸죠. 이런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을 반드시 보셔야 된다고 해서 그런 관련 종목들 위주로 아마 공부를 잘 해놓으시면 디스플레이 섹터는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다음에 아마 내 계좌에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HLB 잠깐 볼게요.